안녕하세요. findgagu입니다. 이번 현장은 동탄 관리형 케이스인데요. 1차 설치 후 잘 되셔서 윈터 대비 2차 설치를 요청하신 경우입니다. 처음 미팅했을 때 원장님께서 관리형을 처음 시도하시는 거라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 여러가지 케이스 및 운영 방안에 대해 안내를 드렸습니다. 이번에 만나뵈니 제가 말씀드린 것들이 실제로 다 일어났다라고 말씀하시네요. 그때 잘 돼서 확장하실 때 연락달라는 말씀도 드렸는데 그래서 다시 연락 주신 게 아닐까요? 원장님께서 1차분 설치 후 운영해보시고 칸막이를 높여달라고 요청하셔서 이번에는 올데이C와 프라이버시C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. 여기는 기존 인테리어를 많이 활용하면서 인테리어 비용이 많이 들지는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이런 물건 찾기 쉽지 않은데 운이 좋으시네요. 설치 후 번호표 붙이는 작업 때문에 현장을 방문했을 때 학생들 신청받는다는 안내 문자 발송 후 그 다음 날부터 발빠른 학부모님들은 자리 선점을 위해서 학생 손잡고 상담을 진행하고 계시더군요. 여기 원장님은 확실히 뭔가 다른 게 있는 것 같네요.